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한 달간 11월 한 달간의 일정에 대해서 주요 일정과 경제 전망 그리고 주요 이벤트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썸네일은 한 달간, 최근 한 달간의 주가 현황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9.31%, 아마존 11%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으며 스타벅스가 실적 발표 후에 11.87%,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이 7에서 6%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일주일을 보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근 7거래일간 나스닥 증시가 상승하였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르는 종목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반면에 에너지 섹터는 최근에 유가가 하락하면서 다시 하락 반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한 달간의 증시 상승 요인을 보면 금리 인상 종결 기대감이 먼저 작용하고 있습니다. 11월 FOMC 끝으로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확대되고 금리 피크 아웃에 따라 주식시장의 투심이 회복되며 지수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연말 배당 수급 유입이 기대되고 있으며 11월, 12월에 걸쳐 미국 주요 종목 배당 낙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매크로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risk-off 전략으로 배당주에 대한 자금 유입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또한 개별 기업들의 실적에 따라서 이제 증시가 엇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기업들의 실적이 대부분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소비 위축과 3분기 실적 우려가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지만 실제 발표되는, 현재까지 발표되는 기업들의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앞으로 가장 중요한 실적은 바로 엔비디아 실적입니다. 현재 11월 21일 장 종료 후 실적 발표가 있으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하고 있는 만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근 400불 초반까지도 또는 300불 후반까지도 강력한 지지 라인인 400불이 무너지면서 잠깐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으나 최근 들어서 12% 다시 반등하면서 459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좋은 실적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500불, 600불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여전히 반도체 종목 중에 최선호주로 꼽고 있습니다. 또한 11월 9일 중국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며 중국의 광군절이 시작이 됩니다. 그 이후에 다음 주 11월 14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으며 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이번 달에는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그 다음 이제 한국 대학 수학능력시험 11월 16일, 그리고 11월 17일에는 미국 임시예산안이 종료되는데 임시예산안 이슈로 인해서 증시가 하락한다라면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1월 21일 FOMC 회의 결과가 발표가 되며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11월에는 큰 이벤트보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만 잘 넘어가고, 그리고 11월 21일 엔비디아의 실적만 잘 나온다라면 큰 무리 없이 증시가 완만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1월 26일 오펙 플러스 회의, 그리고 11월 29일 3분기 GDP 잠정치가 발표가 되며 11월 30일 미국 PCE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미국과 중국 정상 간의 정상회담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정상회담이 오는 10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바이든 대통령은 아시아 태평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14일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하는데 그 다음날 시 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두 정상이 만나면 지난해 11월 14일 주요 G20 정상회의가 열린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만난 후 1년 만입니다. 만약에 이제 정상회담에서 좀 더 미중 간의 갈등이 완화되는 소식만 나와도 중국 주식, 미국 주식들이 좀 더 완만하게 오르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바이든과 시진핑의 지금 현재 정상회담도 계속적으로 눈여겨봐야 되고 결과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바이든 대통령과 시 주석 간 정상회담에 앞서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9에서 10일 샌프란시스코에서 시 주석의 경제책사 허리펑 국무원 부총리와 만나고 고율 관세, 수출 규제 등 경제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즉 현재 11월의 하락 요인이었던 소비 위축과 3분기 실적 우려, 그리고 중국 경기의 불확실성이 이렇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11월 달에는 하락 요인보다는 상승 요인이 더 크고, 지금 현재 S&P500 4400선 이하에서는 매수 기회, 4400선 이상에서는 어느 정도 관망하면서 증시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1월 한 달간의 일정 간략히 보았으며 앞으로의 일정 계속적으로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며, 지금 현재 11월 단타 수행은 3승 1패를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도 11월에도 10월과 마찬가지로 최소 10승 이상을 목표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으며, 앞으로도 장 종료 후 시황 분석 계속적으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로였습니다.